오케이, 저 Mosin Nagant 한번 쏘아보겠습니다.
한 200년 된 총아냐 그거는 그죠?
이게 M9, 1891 이고요. 1939년산이에요. 그런데 지난번에 M44는 쏘아본 적이 있는데 제가 이거 한번 쏘아보겠습니다. 다섯 발인가 들어가거든요.
아, 그것도 그 위에다 직접 집어넣어요?
예.
총알도 이렇게 손, 저 카메라다 보여주지.
이게 들어가나 모르겠네. 저렇게 넣으면 되겠네.
예, 들어갔어요. 예.
예.
아, 저거, 그건 100년이 다 돼가는 총이 저렇게 깨끗하게
이게 다섯 발 들어가는 거래요. 제가 볼 때 다섯 발씩 쏘면은 25발이니까 아마 거의 다 될 거예요, 아마. 아, 다섯 발 다 들어갔네요. 오케이, 한번 쏘아보겠습니다.
칸피가 이렇구나. 오! 와우! 대단하다.
아, 다 쏘았네요. 오케이, not bad.
Not bad.
예?
Yeah.
반동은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네. 어깨로다가, 어깨에 오는 파워는 상당한데,
예. 그런데 이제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.
아유, 다 바짝 대고 쳐야 되겠네.
그렇죠.
50견이 있는 사람은 힘들겠다.
바짝 대고 한번 해봐야 되고요. 지난번에 쏘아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M1도 내가 볼 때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M1보다 조금 작은 거거든요. 탄이.
Does this hold five?
5 round,
M1도 아마
Huh?
5 round.
Holds five, right?
Hold 5, yes. All right, Joseph, your turn. I was a little better than last M44.
Yeah.
Yep. Oh, you were standing. Okay. All right, standing. Good. Good shot. Good. 역시 US Marine 출신이 낫네요. Good. Missed.
예, good job. 자, 또 정 사장님 쏘아봅니다.
이게 뭐야?
더 밀어야 돼. 더 밀고 제껴야 돼요. 더 밀고 제껴야 돼요. 이렇게.
어우, 야.
예, 락 해야 돼요. 오케이. 오, 역시 잘 쏘십니다. 또 한 번 더, 한 번 더.
이게 진짜.
끝까지 더 올려야 돼요. 더. 예. 그 다음에, 오케이. 넣고, 예. 다시 밀고, 예. <laughs> 예.
오, 지금.
오, good shot. 더, 더. 예. 예. 역시 군대 다녀오신 분이 훨씬 낫네요. 예. 우, 백발백중이시네. 백발백중. <laughs> 잘하셨습니다. 자, 다음 어르신 해보시겠어요?
어휴.
오케이.
충격이 그래도 상당히 있는데요?
자, 넣어드릴까요? 세죠?
예.
아무래도.
제가 한번 넣어볼게요.
이런 데 가서 술 처먹는 놈들은 뭐야?
예.
총 쏘면서 술을 먹고 그런 게.
요거 사이에 요렇게 여기 요 꼬투머리.
여기요.
아니, 더 들어가면 안 되고요. No, no. 아, 그렇게 넣는 거였어요?
<laughs>
오, 오, 역시 잘하시네요.
Something new. <laughs>
오케이.
애방하고 노는 게 비슷비슷하네요.
M1은 이렇게, 그러니까.
예. 오케이. 잠깐만요. 장갑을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너무 뜨거워지실 건데.
살가지고.
두 개 뚫린 것 같아요.
잘 썼어요?
예. 나중에 한번 봐야죠. 자, 또 선배님 쏘십니다. 어깨 조심하세요. 견착 잘 하시고. 오, 제껴야 됩니다. 이거 빼야죠.
실탄 빼.
예. <laughs> 장난 아니죠? <laughs>
뜨거워서.
20발 쏘았는데 벌써 열 나요. 오, good shot.
<laughs> 장난 아니죠? 예, good shot. 다 하셨어요?
나하고 진짜 뜨겁네.
오케이, 저 또 한번 쏘아볼게요.
잘 쏘셔.
잘 쏘셨어요? 가져온 거 쏘아봐야죠, 그죠?
야, 반동이 어마어마하네.
예, 손이 가서.
저도 이게 막 힘이 좋다 그래가지고 되게 그걸 했었거든요. 그런데 그걸 그렇게 못 써.
아, 구멍이 두 개 났구나.
예. Got it? 나도 나 빼시네요. 좀 미필이거든요. <laughs> 군대 안 껐거든요.
방위병은 총 안 쏴?
예?
방위병 훈련 때 총 안 쏴?
미국 와서 처음으로 총 만져봤어요.
아, 방위병인데도?
너?
어, 그래?
총 한 번도 안 만져봤어요.
나는 뭐 아예
우리는 학교 때 교련 시간에도 쐈잖아요. 교련 시간에도 쏴봤어요, 저희는.
백발백중.
맞아요.
스탠드로 다 쏘았어요. 백발백중. 오, 기분 좋다.
그렇죠. 잘 쏘는데.
자, 서서 쏘고 계십니다. 예.
중간에 하셔야 되겠는데.
아, 운동하셔야 돼요.
<laughs>
팔 힘도 없어졌어요. 예. 또 80년 된 총인데도 제대로 맞네요.
네 발 남았어요. 칫솔.
쏘세요, 쏘세요.
나는 이제 그만 쏘. 난 어깨 보호.
오케이, 자, 한번 쏘아보세요. 네 발, 다섯 발. 다섯 발 남았을 거예요.
6발 남았는데?
어, 여섯 발.
아, 여섯 발?
<laughs>
어떻게 여섯 발 남았지?
아까 네 번 쏘면
한 발 안 넣으셨네.
네 발밖에 안 쐈어?
네 발, 아, 한 발 안 쏘셨네.
네 번.
뜨거워요. 조심해요.
어, 뜨거워.
조심해요.
뜨거워, 뜨거워.
어, 굉장히 그거.
예, 처음에 그 정 사장님이 하신 게 맞았어요. 제가 잘 몰랐어.
그 실탄이 끝에다 넣으니까 바로바로 들어가네.
예, 예, 제가 잘 몰랐어요.
<laughs>
그러니까 경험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이게 서서 이게 돼요?
예, 서서 한번 해보세요. 예, 사격 솜씨 좋습니다. 예. 저도 이제 비슷하게 알 것 같아요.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.
오, 뜨거워가지고 여기를 잡을 수가 없으니까. 오, 뜨거워.
제가 해드려요?
아니야, 이게. 오,
힘이 들죠? <laughs>
힘이.
아마 이제 제가 기름칠을 안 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.
맞아요. 예, 기름칠 안 해서 그럴 수도 있어.
기름칠 안 하고 그냥 왔거든요.
예.
오, 제가 1등입니다, 오늘. <laughs> Mosin Nagant는 1등입니다.
뭐 또 있어?
아니, 한 발 있는데, 저 5발 다 맞췄거든요. 예. 한 발 쏘세요.
1등이에요.
한 발 쏘세요.
아니, 한 발 쏘세요.
한 발.
한 발 쏴봐요. 한 발.
어?
한 발.
아.
아니.
Last one.
한 발.
쏴도 명중을 한번 시켜봐요, 그냥.
나 아까 두 개 시키지 않았어?
안 해.
하나도 못 시켰어?
아니요, 두 발인가 맞췄어요.
나야 눈 때문에 뭐 잘 보이지가 않으니까 나.
어우, 그 뜨겁네. 금방 튀네. <laughs>
그러니까, 그거 뜨거워가지고, 겁나가지고.
자, 마지막 한 발. 자,
자, 그 한 발이 저격수예요. <laughs>
미스. 예, 오늘 Mosin Nagant M1891 모두 한 40발 쏘아봤는데요.
자, 수고했어. 뜨거워.
재밌었습니다.
Very good.
오케이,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